1월 17일 V리그 여자 배구 오늘의 순위. 흥국생명 페퍼저축은행 제압하며 선두 수성. 16일 광주 페퍼스타디움에서 열린 여자부 경기에서 흥국생명이 페퍼저축은행을 상대로 풀세트 혈투 끝에 3대2 승리를 거뒀다. 흥국생명은 1세트를 여유롭게 가져갔지만 2세트와 3세트에서 페퍼저축은행의 매서운 반격에 흔들리며 주도권을 빼앗겼다. 그러나 4세트와 5세트에서 흥국생명은 특유의 저력을 발휘하며 경기의 흐름을 뒤집었다. 김연경과 정윤주의 활약이 돋보였으며 팀워크와 집중력이 빛나는 승리였다. 이번 결과로 흥국생명은 16승 5패 승점 47을 기록 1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뒤를 바짝 추격하는 2위 현대건설 승점 43과 3위 정관장 승점 38 사이에서 흥국생명은 중요한 승점 2점을 확보하며 안정적인 선두를 유지했다. 중위권에서는 IBK기업은행이 11승 9패 승점 33을 기록하며 순위를 방어하고 있다. 현재 리그는 상위권 팀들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중위권 팀들이 후반부에 어떤 반격을 보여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이번 시즌의 판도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후반기 결과가 더욱 중요해졌다. 이상으로 EVERYTHING 여자 배구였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